자동차 옵션 정해주는 남자. 안녕하세요, 자정남입니다. 현대자동차 스마트 센스 옵션. 현대차에서 필수로 추가하셔야 하는 옵션이라고 옵션 꿀조합 추천에서 수차례 안내드렸었죠. 차종마다 스마트 센스 옵션의 내용은 조금씩 상이하지만 기본적으로 안전사양과 주행 보조 시스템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오늘은 그랜저를 기준으로 해서 현대 스마트 센스 옵션이 어떤 옵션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스마트 센스는 크게 세 가지의 기능이 있습니다. 첫 번째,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두 번째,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세 번째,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인데요. 먼저 전방 충돌 방지 보조는 차량 전방에 정지되어 있는 차량 혹은 보행자와 내 차량의 충돌 위험이 감지되면 자동으로 제동하는 기능입니다. 흔히 제동만 도와준다고 알고 계실 텐데 옵션 내용을 자세히 보시면 회피 조향 보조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충돌 위험이 감지되면 제동이 작동되며 핸들까지 틀어지게 됩니다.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은 도로 주행 중 차선 변경을 시도할 때 변경하려는 차선의 후방에서 급하게 차량이 들어오는 경우 충돌 위험이 감지되면 경고등이 들어오며 조향 보조가 이루어집니다. 주행 시뿐만 아니라 주차 시에도 후측방의 충돌 위험이 감지되면 자동으로 제동을 보조해줍니다. 마지막, 어쩌면 현대 스마트 센스 옵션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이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은 앞 차와의 간격을 일정하게 유지하면서 주행을 보조해주고 곡선 구간이나 진출입로 진입 전 자동으로 속도를 제어해줍니다. 해당 구간이 지나가면 다시 일정한 속도가 유지되고요. 이는 특히 장거리 주행 시 유용한 기능이라서 현대 스마트 센스 옵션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입니다. 오늘은 작년 한 해 동안 가장 많이 팔린 그랜저 기준으로 현대 스마트 센스 옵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해당 옵션을 여러 요소들에 의해서 수명이 단축될 수 있습니다. 장거리 주행이 잦으신 분들이라면 해당 옵션 사용 빈도가 당연히 많을 텐데요. 전자기기처럼 자주 사용할수록 수명이 단축될 수 있습니다. 또한 현대 스마트 센스 옵션의 배터리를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많은 앱을 설치하거나 데이터 업데이트를 자주 한다면 배터리 효율이 떨어져 수명이 단축될 수 있습니다. 신차 구매는 차종 결정부터, 결정하고 나면 옵션 선택과 예상에 없던 지출 등 생각보다 자동차 구매는 간단하지 않습니다. 저희 영상으로 옵션 선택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할부, 장기 렌트, 리스 상담은 영상 더보기란 카톡 링크로 문의해주시면 신차 전문 에이전시 딜러들이 친절하고 정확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은 영상 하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카카오톡 오픈 채팅으로 간편하게 문의가 가능하고 가장 빠르게 자동차 견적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자동차 구매 소식을 확인할 수 있는 공식 홈페이지까지 놓치지 말고 둘러보세요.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자동차 옵션 정해주는 남자 자정남이었습니다.